안녕하세요. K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전자기기의 개발이라는 주제로 R&D 개발 프로세스에 대하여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전 영상에서는 24단계의 프로세스에서 두 번째 단계인 특허 분석 및 특허 회피 방법 구상 단계까지 이야기하였으므로 이번 영상에는 다음 단계인 부품 선정 및 회로도 작성 단계부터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품 선정 및 회로도 작성 단계에서는 우선 CPU나 MCU의 부품부터 선정하게 됩니다. 아주 간단하게 비교해보면 CPU는 Central Processing Unit의 약자로 중앙처리장치라고 부르며 MCU는 Microcontroller Unit의 약자로 마이크로 제어 장치라 부릅니다. 두 가지의 차이는 깊게 들어가면 많은 것을 비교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차이점은 메모리와 내장 주변 장치의 유무입니다. CPU는 연산 처리를 위한 장치이고 MCU는 연산 처리에 롬이나 램 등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는 메모리와 GPIO, ADC 등의 회로가 내장된 연산장치인 것입니다. 보통 CPU는 단순하게 정해진 요구사항이 아닌 다양한 요청에 따라 여러가지 동작을 처리하는 곳에 주로 사용하는데 대표적으로 개인용 컴퓨터인 PC가 있습니다. 그리고 MCU는 기능을 설정하고 정해진 처리를 수행하도록 프로그래밍된 기기에 주로 사용하며 대부분의 전자기기가 이를 사용합니다. 따라서 이번 영상은 범용 장비가 아닌 특정 목적의 전자기기를 개발할 때 사용하는 MCU 부품의 선정에 대하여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MCU는 메이커에 따라, 종류에 따라, 가격에 따라 지원하는 메모리의 용량과 내장된 주변 회로가 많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MCU에 내장된 기능으로는 저전력 전원관리, PLL, GPIO, ADC, UART, I2C, SPI, 타이머, 디버거 등이 있습니다. 또한 메모리는 램과 롬의 용량이 다르게 정해져 나오며 그 내용은 MCU의 사양이 담긴 데이터 시트를 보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용 중 플래시는 플래시 메모리로 롬을 의미하고 램은 SRAM을 의미합니다. 이런 IC 메모리를 나누는 큰 차이는 비휘발성, 휘발성 여부와 데이터 처리 속도, 용량의 크기입니다. 또한 refresh 여부, 집적도의 차이, 전력 소모, 안정성 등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이야기를 돌아와서 제가 MCU를 선정할 경우 우선적으로 보는 것은 MCU의 최대 clock 주파수와 내장 주변 장치의 기능, 그리고 포트 수입니다. 내장 메모리의 경우에는 원하는 메모리 용량이 없을 경우 외부 메모리를 추가하면 되기 때문에 우선순위에서 조금 밀려 있습니다. 물론 원하는 주변 장치의 기능과 포트 수량, 그리고 구현하고자 하는 기능을 탑재 가능한 메모리 용량이 있는 MCU를 찾는 것이 베스트입니다. 다른 개발자분들은 다르게 우선순위를 두기도 하는데 제조사나 계열, 코어 프로세서 크기 등을 우선하여 선정하기도 합니다. 저도 개발해 보았던 제조사의 부품이 가장 매력적으로 보이기는 합니다. MCU는 제조사마다 프로그래밍 할 때 사용해야 하는 프로그램 툴이나 clock 설정, pin config 설정, 드라이버 설정 등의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사용해보지 않았던 제조사의 MCU라면 데이터 시트를 보고 처음부터 다시 공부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본다면 필요한 메모리 용량을 파악하기 위해 개발할 기기에 소요될 대략적인 메모리 용량을 계산하게 되는데, 제가 계산하는 방법은 각 기능별로 필요한 변수들을 정리하고 각 변수들의 형식도 정리하여 메모리 할당 크기를 정하며 비휘발성 메모리에 저장되어야 할 변수들을 정리하여 용량을 계산한 후 프로그램 메모리로 할당할 크기와 프로그램 변수 메모리가 차지할 만한 크기를 대략적으로 더해 최소 필요 메모리 사이즈를 구합니다. 예를 들어 핸드폰을 개발할 경우 설정 기능의 기능 정의에서 데이터 사용 미사용 모드, 소리 진동 무음의 선택 모드, 0에서 100%의 화면 밝기와 같은 기능이 있을 때 데이터 사용 미사용, 소리 진동 무음 선택, 화면 밝기라는 것은 각각의 변수가 되고 각각의 형식을 모두 unsigned integer 32라고 정의한다면 3개의 기능 구현에 필요한 메모리 사이즈는 하나의 변수당 32비트가 필요하므로 32 곱하기 3 나누기 8은 12로 12바이트의 메모리가 필요한 것입니다. 또한 이런 설정에 대한 변수인 경우에는 전원이 꺼졌다 켜져도 저장한 데이터가 남아 있어야 하므로 롬 영역에 저장되어야 하며, 이러한 변수가 통신으로도 사용이 필요하다 판단되면 통신용 메모리 영역이 추가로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장 주변장치 기능에 대하여 예를 든다면 개발하고자 하는 기기가 외부에서 아날로그 데이터를 받아서 처리해야 하는 기능이 필요하다면 MCU에 ADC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야 하며, 개발 기기가 몇 개의 아날로그 데이터를 처리하느냐에 따라 필요한 ADC 채널의 수량도 정해집니다.
또한 LED 출력을 내거나 스위치를 통해 키 입력을 받거나 외부 IC의 Enable, Disable을 제어해야 한다면 필요한 입출력 핀의 수량을 정리하고 MCU에 GPIO 포트가 몇 개가 있는지 검토하여야 합니다. 이에 더해 RS485 통신, SPI 통신, SWD 통신, USB 통신 등을 수행하여야 할 경우 MCU의 UART 수량, SPI 지원 여부, SWD 지원 여부, USB 포트 지원 여부 등을 검토하여야 합니다. 이러한 특수기능의 경우 대부분의 MCU에서는 GPIO 포트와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 GPIO 포트를 검토할 때 우선적으로 특수기능의 포트를 먼저 확보해 놓고 ADC 채널을 확보한 다음 남은 GPIO 포트의 수량을 비교하여야 합니다. 이러한 기능을 모두 충족할 수 있는 MCU를 발견하게 되면 디스플레이나 특수기능 구현에 있어 가장 빠르게 동작되어야 할 clock 주파수를 계산하게 되고 최소한 2배 이상의 MCU clock을 갖는지도 확인한 후 안정성이나 개발 경험치, MCU 가격, delivery, 사용 온도, 동작 전압, 그리고 MCU 내부 clock을 사용할 것인지 외부 clock을 사용할 것인지 등을 고려하여 최종적으로 MCU를 선정하게 됩니다. 다른 부품을 선정하기 위해서는 우선 블록 다이어그램을 만들어 제품을 어떤 구조로 설계할지 검토합니다. 블록 다이어그램은 크게 MCU부, 전원부, 디스플레이부, 입력부, 출력부, 통신부 등으로 구분할 수 있으며 MCU부에서는 어떤 주파수의 크리스탈을 사용할 것인지, 외부 메모리는 어떤 것을 사용할 것인지 검토하고 디스플레이부에서는 어떤 LCD와 LED, 제어 회로를 사용할 것인지 검토하고 입력부에서는 키를 사용할 것인지 터치패드를 사용할 것인지, 키의 수량은 몇 개인지 등과 그 외 입력회로 여부를 검토하고 출력부에서는 스피커나 DO 출력 등을 검토하고 통신부에서는 RS485, 이더넷, USB, 외부 메모리와의 통신, 디버깅을 위한 SWD나 JTAG 등을 검토하며 마지막으로 제품에 사용할 외부 입력 전원의 사양과 각 파트별 사용될 전압의 크기와 종류, 대략적 사용 용량을 검토하여 전원부의 SMPS 사양을 정한 후 사용할 부품을 선정합니다. 예를 들어 MCU부에서는 선정된 MCU와 발진 크리스탈, 외부 메모리 부품을 선정하고 디스플레이부에서는 LCD와 LCD 드라이버, 칩 LED 등을 선정하고 입력부에서는 SMD 키와 입력 회로를 선정하고, 출력부에서는 출력 회로와 릴레이, 스피커를 선정하고, 통신부에서는 이더넷 모듈이나 RS485 통신칩, 커넥터를 선정하고, 전원부에서는 SMPS를 선정합니다. 부품 선정이 완료되었다면 회로도 작성에 들어가게 됩니다. 회로도는 보통 OrCAD나 PES Schematic 등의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작성을 하게 됩니다. 우선 선정된 부품의 심볼이나 라이브러리를 작성하는데 PES의 경우 footprint를 미리 만들어 놓기도 합니다. 만들어진 각 부품의 심볼을 배치한 뒤 R, L, C, 즉 저항, 코일, 콘덴서를 기능 및 성능에 맞게 추가 배치한 후 net을 연결, 회로도를 그리게 됩니다. 회로도를 그릴 때 보통 블럭 다이어그램에서 구분한 블록별로 회로도를 그리게 됩니다. MCU부는 MCU 파트라 명명하여 MCU 관련 회로만 작성하고, 디스플레이부는 디스플레이 파트라 하여 디스플레이 관련 회로를, 입력부 출력부는 I/O 파트라 하여 입출력 관련 회로를, 통신부는 커뮤니케이션 파트라 하여 통신 관련 회로를, SMPS부는 SMPS 파트나 파워 파트라 하여 전원 관련 회로를 각각 구분하여 작성합니다. 만약 제품이 여러 장의 PCB로 나누어져 조립하는 구조로 구성되어 있다면 같은 블럭의 파트라 하도 각각의 PCB가 들어가는 회로로 나누어 작성하게 됩니다. 보통 하나의 프로젝트 파일에는 하나의 PCB에 해당하는 회로만 작성하기도 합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번 시간에 이어서 R&D 개발 프로세스, 기본 프로그램 작성 및 메모리 map, 통신 map 작성 단계부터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쿠키 이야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겨우 한 단계만 이야기되었네요. 게다가 부품 선정 내용이 길어져서 회로도 작성 내용이 너무 짧아질 것 같습니다. 회로도 작성 방법은 인터넷에 다른 참고자료도 많이 나와 있으니 검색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부담없이 볼 수 있도록 되도록 10분짜리 영상을 만들려고 하는데 좀 어렵네요. 영상이 길어지니 이번 영상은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